안녕하세요, 화니사랑입니다. 오늘 이월 십팔일 일요일인데요. 제가 날짜를 꼭 얘기하려고 했던 게 <laughs> 여기는 아직도 한겨울이죠. 지금 이월 십팔일 날 이렇게 얼음이 많이 얼어져 있는 개울은 올해는 많이 없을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저 앞에 형님 가고 계시는데 저하고 가깝게 지내는 형님인데요. 이 형님이 저 앞에 보시면 이쪽에 이렇게 봉장이 있어요. 네. 저랑 친한 형님인데 이 년 전부터 이 형님이 토종벌을 시작하셨는데, 제가 토종벌을 요즘에도 매일 연락을 서너 통씩 받고 하면서 제가 저 형님한테는 저랑 굉장히 친하신 분인데도 토종벌 하지 말라고 했던 이유가 저 형님이 자기애가 좀 강한 편이라 말을 안 들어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제가 뭐 완벽하게 토종벌을 아는 건 아니지만 저한테 이제 벌을 이렇게 조언을 들어가면서 벌을 하시는 분들이 몇 분 계시는데, 그분들 중에 특징이 하라는 대로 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잘 하시는데 그렇지 않으신 분들은 성적이 영 안 좋습니다. <laughs> 제가 여기를 작년에 영상 올렸었거든요. 보니까 이월 팔일이더라고요. 그때는 여기 눈이 아주 수북히 쌓여 있었어요. 근데 이 봉장의 상황을 좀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여기는 경기도 가평이에요. 예, 칼봉산 자연휴양림 쪽인데 계곡으로 좀 꽤 올라와야 되는 곳이에요. 근데 이쪽이 제가 작년에 이월 팔일 날 올렸을 때 왜 올렸냐면, 이 형님이 제가 이제 토종벌은 영하 이십 도가 내려가도 강구는 얼어 죽지 않는다. 그래서 특별한 보온보다는 사료포대 몇 장 덮어놓고 월동을 하셔라 라고 말씀을 했는데, 예, 이 형님이 단열재를 칭칭 싸매가지고 네 통이 다 폐사했거든요. 그래서 올해는 제가 이 형님이 올해는 제 얘기를 믿고 이렇게 그냥 사료포대로 월동을 했는데, 그래서 형님이 처음에는 아 죽으면 어떡하냐 뭐 그랬거든요. <laughs> 왜 그래? 아 다행히 벌 나와 다니네.
예, 형님이 너 벌 죽으면 어떡하냐 막 그래서 제가 아이 벌 죽으면 내가 준다 통을. 예, 그래서 이제 이 형님이 그냥 이렇게 올해는 사료포대 한 겹으로 월동을 했어요. 이쪽은 겨울에 영하 이십 도로 내려가는 날이 꽤 여러 번 있는 그런 곳이에요. 가평 계곡이기도 하고, 그리고 완전 북향이에요. 여기는 해가 하나도 안 들어요. 벌을 처음 하신 분이라 어떻게 이렇게 추운 곳에서 벌이 안 얼어 죽을 수가 있냐 했는데 안 얼어 죽었지. <laughs> 그거 안 얼어 죽는다니까. 안쪽에 보시면 이렇게 벌들이 동그랗게 파서 이제 봉구를 치고 있던 자리거든요. 원폭 들어간 자리가. 근데 지금 오늘 아침에도 저한테 문의 주신 분이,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을 때마다 문의 주신 분들에 대해서 예, 한 가지씩 내용을 좀 말씀드리잖아요. 근데 오늘 문의 주신 분은 벌통을 어제 뒤집어 봤는데 벌이 이만큼 있었는데 벌이 얼마 없더라는 거예요. 근데 그거는 지극히 정상이에요. 지금 시기에 벌량이 가을엔 이만큼 있었다가 지금은 점점 줄어드는 게, 예, 정상이에요. 왜냐면 이게 벌들이 수명이라는 게 있어가지고 지금은 이제 벌들이 점점 줄어들 때고, 이제 산란을 시작하면, 어? 산란 시작했나? 아직 산란을 시작 안 했어요. 원래 지금 시기에 이렇게 보면, 야, 이 눈이 안 좋아져가지고 나도. 아, 근데 산란 시작 안 했어요, 아직. 네. 이게 지금 꿀도 엄청 많아. 제가 그 보온을 이렇게 너무 과하게 하지 말라고 말씀드리잖아요. 근데 지금 시기에는 얘네가 산란을 하는 시기라 이렇게 좀 바람이 들어가고 하는 데는 이렇게 낙엽으로 좀 막아주면 좋아요. 이렇게.
더 좋은 거는 보온 덮개나 그런 걸로 좀 싸주면 좋은데 없으니까. 이 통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하나, 둘, 셋, 넷, 어, 거의 팔십에서 이제 일 미터 정도 되는 벌통인데, 이거는 작년에 제가 이제 매년 말씀을 드리는 게 지금 이제 이거에 가려져서 그러는데 벌통이 요만큼까지 있을 거예요. 환태통이. 그리고 이제 이 형님이 여름에 뒤집어 봤는데 벌집이 여기까지 내려오니까 밑에 사각 벌통을 댄 거거든요. 근데 저는 이거를 대지 말라고 하는 게 되게 문의가 많은 건데, 벌집이 쭉쭉 내려오면 일반 봉주분들은 이 벌집이 계속 내려오니까 이렇게 받쳐주면 벌집이 계속 내려오고 안 받쳐주면 안 되는 걸로 많이 생각을 하세요. 그래서 이렇게 받쳐주면 거의 대부분 꿀이 많이 없어요. 근데 이것도 이 형님이 이렇게 큰 통인데 밑에 받쳐줘서 가을에 꿀을 채밀하려고 했을 때 꿀이 없어가지고 이 상태로 그냥 월동을 놨거든요. 근데 조금은 아쉬운 게 벌통이 너무 길어요. 지금 압축으로 해서 벌을 월동을 했어야 되는데, 근데 이제 꿀을 채밀 안 하시니까 그냥 이 상태로 월동을 한 건데, 이 통도 한번 보겠습니다. 이거는 아마 제가 볼 때 쉽지 않을 거예요, 이건. 그리고 이 벌통은 지금 오동나무 벌통인데 이런 거는 실상 보온을 하나도 안 해줘도 돼요. 이건 뭐 벌통이 무거운 거지 벌 꿀이 있는 건지 알 수가 있나. 에, 이거는 망가지겠다 이거. 지금 제가 이렇게 내검을 하고 있는데 실제 지금 이건 되게 안 좋은 거예요, 얘한테, 얘네한테. 근데 아, 저 형님이 하도 진짜 고집을 펴가지고 이거 안에 있긴 한데 얼른 뒤집어 주죠 다시. 아, 이거는 뭐가 이렇게 무거운지 모르겠어. 꿀이 있는 건지. 음. 지금 벌을 좀 하시는 분들은 제가 오늘 영상에 올린 걸 보시고, 아, 지금 시기에 이거 왜 벌통을 뒤집어 까고 난리냐고 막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근데 형님 같은 경우에는 지금 벌을 하신 지 얼마 안 되셔가지고 궁금하셨던 거예요. 이게 문제가 없는지.
예, 저는 뭐 계속 괜찮을 거다 괜찮을 거다 말씀을 드렸는데도 이제 본인이 좀 궁금해 하셔서 이렇게 벌통을 잠깐 뒤집어 봤는데, 자, 오늘 뭐 제일 중요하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제가 작년에 이월 팔일 날 이 봉장에 왔을 때 형님께서 이제 이 단열 매트로 위쪽까지 아주 꽁꽁 싸맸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네 통이 다 죽었었는데, 올해는 저를 믿고 한번 포장을 하지 말고 이렇게 사료포대 한 장으로 한번 지내봐라 라고 했는데, 두 통이 이렇게 크게 문제없이, 저 통은 좋은 상태는 아니에요. 예, 이 통 자체가, 예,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여름에 벌집이 계속 내려오니까 형님께서 이어주셨는데, 제가 올해도 이거에 대해서 좀 재차 많이 말씀을 드릴 것 같아요. 가장 많이 듣는 얘기가 칠월 팔월이면 이게 여기까지 내려오거든요. 강구님 칠월이면 내려와요. 그러니까 자꾸 이걸 이어주셔야 될 거라고 봉주님들이 생각을 하시는데 절대 안 이어줘도 돼요. 왜냐면 칠월 팔월까지 여기까지 내려오면 지금 애벌레 집이 그때 당시에 막 이렇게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럼 얘네가 애벌레가 계속 깨어나서 자리가 생기면 꿀을 점점 점점 꽉 채워요, 여기까지. 그래서 잘 되는 통들은 위쪽부터 벌집이 내려와서 바닥까지 꿀을 꽉 채우고, 밑에 이렇게 사각벌통을 이어주게 되면 벌집이 빈집이 되는 거예요, 이게. 이거는 거의 틀림없어요. 작년에도 굉장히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제가 하지 말라고 했는데 하셔가지고 저한테 하신 말씀이, 아, 괜히 하, 하지 말라고 할 때 하지 않을 걸 괜히 했다. 그냥 벌통이 다 비어 있으니까. 예. 근데 그것도 뭐 경험을 해보고 나서 본인들이 받아들이시는 게 좋으니까 잘못된 건 아니에요, 이게 이제. 그리고 이 통도. 근데 이게 조금은 좀 걱정이 되는 게, 아, 얘, 얘네가 탈분을 여기다 했다? <laughs> 옆에다가. 똥을 다 옆에다 싸놨어요, 이렇게. 예. 바닥을 봤을 때는 벌통이 괜찮아요. 예. 토종벌을 좀 하실 줄 아시는 분들은 벌통이 토종벌 자체가 문제가 없고 월동 포장을 이렇게 살짝만 해줘도 공기가 잘 배출되고 하면 전혀 얼어 죽지 않는다는 걸 이제 대부분은 이 벌을 하시는 분들은 아시는데 초보자분들은 모르시죠. 그래서 제가 오늘 이런 내용을 좀 전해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예, 촬영을 했습니다. 예, 저는 또 좀 자주 뵐 것 같아요. 이제 조만간에 다른 영상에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